안녕하십니까, 홍탄버너입니다. 오늘은 사장님들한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기에 앞서 잠시 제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상판입니다. 2열 상판. 기존 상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홈이 있어가지고 청소하기가 되게 불편합니다. 그리고 찌꺼기가 쌓이면 되게 주방이 좀 지저분해 보입니다. 근데 저희 상판 같은 경우에는 간택기 틀하고 이 면이 평면입니다. 평면이라서 그냥 행주로 한 번씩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항상 주방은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1열 상판입니다. 1열 상판은 기본적으로 석쇠 상판 같은 경우에는 이 석쇠들이 열을 되게 많이 가져갑니다. 그래서 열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가스비도 많이 나오고 하겠죠. 근데 저희 1열 상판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이렇게 구멍을 줬습니다. 구멍을 줘가지고 용기에 직접적인 열을 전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요 사각 틀이 홈이 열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도록 그렇게 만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2열 상판과 마찬가지로 평면입니다. 평면이라서 청소가 정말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너로 가서 LPG 전용 버너입니다. 화력은 기본적으로 정말 강력합니다. 강력하고, 그리고 기존 버너와는 다르게 위에 구멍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식물이 떨어져도 옆으로 다 흘러내리고, 위에 쌓여가지고 대타서, 그리고 황염이 일어나거나 끄름이 생기는 그런 현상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도시가스 전용으로 만든 홍탄버너 블루입니다. 화력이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일반 기존 도시가스 압이 약해가지고 화력 때문에 좀 고생 많으신 사장님들한테는 최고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홍탄버너 1열입니다. 말씀 안 드려도 강력하고 막힘도 없습니다. 홍탄버너 블루입니다. 1열 블루인데 얘도 화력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약간씩 요렇게 경사를 줘가지고 음식물이 안으로 안 던지게끔 그렇게 만든 버너입니다. 자, 좋은 소식은 그렇습니다. 치솟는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물류비 이런 거를 전부 다 최소화해 가지고 모든 유통 과정이라든지 이런 걸 다 이제 줄여 가지고 파격적으로 가격을 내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사장님들은 꼭 홍탄버너 홈페이지 그리고 네이버 쇼핑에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감사합니다.